아, 나무 캐고. 오, 무슨 소리야! 아, 저 또 크리퍼 있어요. 제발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크리퍼님. 저 나무 한 개만 캐고! 오! 아, 놀래라. 아, 배고픔이 없어. 아, 고기 잡아야 되는데. 아, 저기 크리퍼 있거든요. 아, 불안하긴 한데 몰래 몰래 잡자. 안녕, 안녕, 안녕. 아, 죽지 마. 죽지 마! 데미지 안 들어왔다. 너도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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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였다. 너무 어두워졌어요. 아, 나 돼지 잡아야 되는데. 저기 또 있다. 돼지 안녕. 자, 앞에 있던 상황들 어떻습니까? 상상만 해도 불편하고 상상만 해도 끔찍하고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이 모드만 있다면 여러분들의 그 불편, 그 짜증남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바로 크리퍼가 터질 때 폭발이 아닌 예쁜 폭죽이 되는 모드입니다. 자, 앞에 제가 상자를 준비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실제로 크리퍼를 만나는 상황보다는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예쁜 폭죽을 연달아서 보여드릴 수 없게 되니까 제가 크리퍼 소환 알을 미리 꺼내놨습니다. 좀 넓은 자리로 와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매일 내 앞에서 터지던 그 녀석. 과연 이 모드 폭죽이 터진다. 크리퍼가 폭죽이 터진다? 대충 상상 가시죠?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것처럼 나오겠지만 보여드릴게요. 자, 크리퍼 소환! 자, 나한테 다가옵니다. 평소 같았으면 도망가거나 죽이거나 피하겠지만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당당하게 얼굴 보고 빵! 짠! 이렇게 방금 보셨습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더 넓게. 다시 한번 소환! 얼굴 똑바로 보고! 자, 이렇게 데미지 없이 예쁜 폭탄이 눈앞에서 터지게 됩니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이 모드를 사용한다면 여러분들이 야생에서 크리퍼를 만났을 때 도망가거나 피하거나 다치거나 죽어서 템을 다 잃거나 하는 경우가 생기지 않고요. 그죠? 귀여운 폭죽 몬스터가 되겠죠? 이렇게 색깔도 다양하고 이쁘고. 터져라!
이렇게 폭죽이 터집니다. 얼마나 기분 좋은 몬스터입니까? 이런 크리퍼가 계속 있다면은 평소에 야생할 때 전혀 무섭지가 않겠죠? 다른 몬스터들은 갑바를 입고 죽이면은 그렇게 데미지가 많이 들어온다? 정말 많은 수가 아니라면은 무섭지가 않은데 크리퍼는 그 폭발한다는 것 자체가 데미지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서워하기 일쑤였거든요. 하지만 이 모드는 전혀 그런 게 없다는 점! 보셨죠? 정말 깔끔하게 데미지 없이 그저 예쁘게 크리퍼가 터집니다. 여기서 조금 재밌는 상황을 만들어 볼까요? 자, 크리퍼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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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자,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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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자, 이렇게 크리퍼를 많이 설치하고 멀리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다시 게임 모드를 0으로 바꾸고 그들에게 다가갑니다. 얘들아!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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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완전 폭죽놀이에요. 팡! 자, 보셨죠, 여러분? 아니, 크리퍼가 이렇게 폭죽 예쁘게 터져도 됩니까? 우리가 알던 그 무시무시한 터지는 그 크리퍼 아닙니다. 우리에게 예쁨을 보여주는 폭죽 크리퍼! 이렇게 간단하지만 평상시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 크리퍼 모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크리퍼에 대한 무서움이 조금 덜어지셨습니까? 평소 야생을 친구들과 즐길 때 이 모드 하나만 넣어도 손쉽게 야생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야생이란 게 몬스터들과 싸우고 몬스터 아무런 치트 없이 사용한다고 하지만 죽었을 때 그 슬픔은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저도 야생 많이 해봤지만 그럴 때마다 정말 화가 납니다. 애초에 차단하는, 애초에 그냥 그저 크리퍼가 예뻐 보이는 이 모드 여러분들에게 평소에도 사용해볼 것을 추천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다주였습니다.